네, 안녕하세요. 김종혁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11월 2일, 11월 첫 달입니다. 11시 38분 일요일입니다. 자, 개인택시 연매출 6,430만원. 매달 매출이 500만원을 계속 유지를 하고 있고요. 24년도 국세청 신고 기준으로, 직전 전년도죠, 전년도. 올해도 마찬가지로 매달 500만원을 유지하면서 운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세금 문제에 대해서 어떤 세금 문제라기보다도 세금은 어떻게 되는지 이런 거 좀 알아보고 왜 매출을 500만원만 저는 유지를 하는지 이런 내용들을 요약해서 전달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 드리겠습니다. 자, 개인택시 월 매출 500만원 기준으로 1년 기준에 매달 12달이죠. 1년에 12개월이니까 곱하기 500을 하면 매출이 6천만원 정도가 나옵니다. 자, 기준은 간이과세죠. 간이과세. 많이 들어보셨죠? 일반과세가 있고 간이과세가 있습니다. 거의 다 간이로 들어갑니다. 거의 다 간이로 들어가는데 간이에서 세금 내는 간이가 있고 세금 안 내는 간이가 있습니다. 요 기준이 6천만 원, 그러니까 4,800만 원과 제 매출이 6천이니까 제 기준으로 봤을 때 4,800과 6천을 머릿속에 기억을 했다가 4,800만 원이면 매달 400만 원이네, 그죠? 12달을 하면. 근데 6천만 원은 매달 500이죠? 1년에 12달 곱하니까. 자, 그러면 1년에 4,800만 원 미만은 세금이 거의 없다고 합니다. 저는 4,800만 원을 안 해봤기 때문에 세금이 있는지 없는지는 모르지만 정보에 의하면 세금이 거의 없다고 합니다. 세금 종류는 부가세죠. 부가세, 부가세, 그리고 종합소득세, 없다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 기준으로 봤을 때는 간이과세자 6천만 원 제 거 기준입니다. 세금이 있습니다. 자, 요거를 표를 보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옆에 화면을 띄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국세청 화면 열었고요. 자, 여기 국세청 화면입니다. 이렇게 내려가서 자, 일반 과세자 1억 400 초과, 1억 400 초과, 예, 간이과세자 1억 400 미만, 미만, 미만. 그러니까 제 같은 경우는 연매출이 6천이니까 여기 들어가죠. 그리고 직전연도 매출이 4,800만원 이하도 간이과세입니다. 이상 이하 요 기준을 4,800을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요렇게 머릿속에 크게 1억 400, 1억 400 아시는 분은 다 아시죠? 요렇게 하나, 그리고 4,800, 예, 요거 첫 번째, 요거 두 번째, 요렇게 기억하시고, 요 하면은 간이과세인데, 예, 1억 400 이하니까, 예, 간이과세로 저는 포함이 되죠. 예, 요거 화면 닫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이시면 전 24년도 제 매출 신고한 금액입니다. 예, 100% 신고 다 됩니다. 현금 매출도 손님이 카드 주신 거, 현금 주신 거 모두 100% 신고해서 매출이 6,400, 예, 24년도 기준이고 36만 1,530원. 요거 표로 확인을 했습니다. 요거 24년도 기준이고 25년도도 거의 뭐 마찬가지로 비슷하게 나올 거라 생각을 합니다. 자, 굳이 제가 6천만 원을 선택한 이유는, 예, 요거 이제 네이버에 조회하면은, 예, 요런 게 누가 만들어 놓으셨던데, 예, 이게 쿠텍스 분 거네요. 예, 맞나? 예. 자, 요분이 올려주신 표의 기준을 두면 여기가 4,600이니까 5,000을 기준으로, 요거는 이제 종합소득세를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5,000을 기준으로 6,000, 7,000, 8,000 이렇게 꺼놓고, 여기 보시면은 24%, 35%, 15% 이렇게 보이시죠? 그래서 저는 요 기준에 요 중간 라인을 선택을 했습니다. 예, 해보니까 더 이상은 지방에서 매출 500 올리기가 좀 힘든 것 같아요. 4시간이 너무 없, 일만 계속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500만 원이, 예, 가장 적합하다. 예, 이런 판단을 했고, 그래서 500을 12달 곱하면 6천이 나온다. 예, 방금 설명했듯이. 그러면은 세율 구간에서는 어차피 세무사에 맡기니까, 예, 뭐 굳이 제가 설명을 안 해도 거의 다 세무사에 다 맡겨서 신고를 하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요 라인대에 제가, 예, 기준을 넣어서 6천만 원대, 예, 연 6천을 유지를 하고 있다. 예, 요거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자, 메모장으로 다시 넘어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4,800만 원은 월 400이라는 게 이제 머릿속에 기억이 저장이 됐고, 6천만 원은 제 거니까 제 매출 기준으로 월 500이 저장이 됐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계산기를 제가 한번 꺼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이 4,800만 원 미만은 세금이 거의 없습니다. 예, 저는 없다고 알고 있습니다. 앞에 설명드렸듯이. 자, 매출이 4,800 초과되니까 1,000만 원당 곱하기, 예, 1.7% 곱하기 6.4를 해볼게요. 거의 한 110만 원 정도 된다, 그죠? 예. 그래서 여기서 제가 알려드리고 싶은 거는 세무사에 맡기면 기장세가 있지 않습니까? 기장료. 예, 기장료가 부가세, 종합소득세 포함해서 제가 작년에 16만 5천 원을 냈거든요. 16만 5천 원을 냈는데, 그러면 6,430을 신고했으니까 곱하기 1.7%를 하면은, 예, 대충 한 110 정도 되네요. 그죠? 예, 나누기 6.4를 해볼게요. 6.4 하면은 1000에 17만원 정도가, 예, 결국 택시 세금이다 라고 기억을 하시면 되겠죠. 대충 기억, 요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요약을 해보면, 월 500을 올렸을 때, 월 500을 올렸을 때 세금은 그냥 모든 세금이라고 할게요. 예, 모든 세금, 예, 전체 세금, 1,000만 원당 17만 원이다. 예, 요렇게 기억을 하시면 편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내가 4,800만 원이 초과됐을 때 내가 만약에 5,500만 원을 했어요. 곱하기 1.7% 하면은 그 기장료 다 포함해서 93만 원이 나오고, 내가 6,500만 원을 했어요. 곱하기 1.7% 하면은 세금이 약 110만 원이다. 예, 이렇게 생각하시면 머릿속에 좀 간단하게 대충 예측을 할 수 있다. 예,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왜 굳이 500만 원만 하느냐? 아시다시피 지방이다 보니 시간당 매출이 잘 나올 때는 평균가를 이야기할게요. 어제 같은 경우는 제가 시간당 매출이 27,000원 정도 나왔어요. 예, 토요일이라서. 근데 평일날 안 될 때는 15,000원 밑으로 떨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걸 월 평균을 내보면 제가 봤을 때는 2만원 내외 같아요. 예, 잘 되는 날, 안 되는 날 포함해서. 그러면 굳이 이거를 하루에 10시간을 운행을 한다고 봤을 때 매출을 20만원으로 따져보겠습니다. 20만원을 따졌을 때 25일을 해야 500만원이라는 결과가치를 우리가 얻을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내가 하루에 10시간 기준인데 12시간을 하게 되면 24에서 25만원 정도 나오겠죠. 그죠? 그러면은 12시간 하려면은 20일 정도는 일을 해야 되겠죠. 그죠? 25만원 나오니까 계산기 해볼까요? 25만원 곱하기 20일 하면은 대충 요 정도 나오죠. 그죠? 20일, 20만원 곱하기 25일 하면은 이렇게 나오고, 예. 그래서 이 이상은 제가 봤을 때는, 예, 무리다. 예, 이렇게 판단을 하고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세금을 내는 간이과세자에 내가 매출이 포함될 것인가, 세금 내지 않는, 예, 4,800만원 이하 미만 구간 이하, 이 구간에 들어갈 것인가, 요거는 이제 뭐 하시는 분 분마다 다 생각이 다르니, 자, 아무튼 요렇게 제가 표시를 해 뒀습니다. 요거 기억을 하시고, 예, 택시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전년도 신고 기준가 금액으로 제가 여기 제가 작년도 여기 신고 국세청에서 우편으로 보낸 신고 내역서입니다. 예, 저는 현금 매출은 신고가 안 되는 줄 알았는데, 예, 현금 매출도 100% 신고된다는 거 꼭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개인 택시는 제가 봤을 때는 떼돈은 벌지 못한다. 예, 왜냐하면 여기서 500을 올렸을 때 재료값 30%를 빼면 전체 재료값입니다. 예, 차량 감가랑 이런 걸 다 빼면 잘 남아봐야 350이에요. 예, 근데 이 정도는 실제로 연령대가 좀 있으신 분들은 나쁘지 않네 라고 하시지만 이 정도 벌이가 안 되면 사실 사회생 좀 조금 이 생계에 좀 문제가 있지 않나, 그죠? 그래서 생각이 다 다르니, 자, 이번 영상은 개인택시 연매출 6,430만원 기준으로 전년도 24년도 제가 신고를 100% 했거든요. 그래서 올해도 마찬가지로, 예, 저기, 자, 올해도 마찬가지로 요 매출을 그대로, 아마 거의 엇비슷하게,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국세청 간이과세자, 기준표를 같이 받고, 여기 요 개인 블로그, 요 분이 올려주신 건데, 구간세율도 알아봤는데 상세히 설명 제가 안 하겠습니다. 대충 6천만 원을 기준으로 커트라인 꺼서 이렇게 선을 그어서 6천만 원 정도, 6천 초반 정도 올리니까 세금이 부가세 포함해서 1년에 1.7% 정도 납부가 되었습니다. 제가 1년 통으로 신고한 게 한 번, 그리고 6개월치 신고한 게 한 번입니다. 그래서 지금 올해 12월 달까지 매출을 올려서 내년 1월 달에 부가세 한번 신고하고 5월 달에 종합소득세 신고하게 되면은 부가세는 통 3번 신고가 되었고 종합소득세도 3번 신고가 되는데 1년 통으로 신고하는 게 이제 올해 매출이 이제 집계가 끝이 나면 이제 1년 통으로 2번 신고가 됩니다. 이러면 건강보험료랑 국민연금이랑 종합소득세, 부가세가 거의 다 저는 마스터 된다 보고, 그러니까 어느 정도 학습이 되겠죠. 저 개인적으로는. 전에는 이제 제가 어떻게 신고하는지 개인적으로 이걸 안 해봤기 때문에 이제 세무사에 맡겨가지고, 지금 전문 세무사니까 택시 세금만 전문으로 하는 세무사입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신고를 하게 되면 지금 부가세 신고 금액만 22만 원인데 여기는 굉장히 저렴하더라고요. 그래서 싸니까 첫째 상담이 불가능합니다. 상담이 안 돼요. 상담할 것도 사실 없어요. 근데 우리가 신고를 하려면 그 홈택스에 들어가셔서 신용카드, 보통 저 같은 경우는 삼성카드, 신한카드, BC카드 이렇게 3개 쓰고 있거든요. 요거 그 사업자 카드로 등록을 다 해둔 상태예요. 그래서 특별히 세무사하고 연락할 일이 없어요. 세무사는 요 자료가 필요한 거고, 그리고 그 4대 보험 중에 국민연금이랑 건강보험은 어차피 세무사에서 자료를 다 가지고 있어요. 우리가 안 알려줘도 이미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자, 요런 내용들 기본적으로 등록 사업자 카드 등록해 놓으시고, 요런 거 기본적으로 알고 계시면 대충 제 거 기준으로 6천 초반, 6,300, 400 매출 올리니까 세금이 1.7%다. 100만원 초반 기장료 포함해서, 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어저께는 조금 반짝 좀 잘 됐고요. 지난주 평일은 조금 안 되는 듯, 왜 이렇게 좀 조용하지? 이런 느낌이었습니다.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씩 영상 올리고 있습니다. 마치겠습니다.